안녕하세요. 어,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어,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 바로 에이치엘비라고 하는 종목 되겠고요. 어, 현재 시간이 한 시 삼십육 분이고요. 이월 팔일입니다. 날짜 보이시죠? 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다리고 있죠. 뭘 기다리고 있습니까? 바로 이 리보세라닙과 그 다음에 카넬리주맙의 이 병용치료, 어, 간암 일 차 치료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뭐예요? 중요한, 어, 가장 중요한 이벤트죠. 어, 향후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이 갈릴 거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저는, 어, 이게 통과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무료로 무료로 제공합니다. 저희가 공일공 팔이구팔 제 개인 번호거든요. 칠칠육일 오 번만 보내주세요. 그래서, 어, 다음 주에 이 월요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려요. 어, 여기서 이제 보여드릴 게 저희가 언제였죠? 여기 현대로템 이 일 전에, 어, 말씀해 드렸죠. 아, 이, 이월 육일이 아니죠. 참, 이월 오일부터 말씀해 드렸습니다. 요거 한번 보시라고요. 여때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오만 구천이백 원이죠. 오만 구천이백 원이고요. 분명히 제목에다가 제가 뭐라고 적었죠? 어, 앞자리 칠자로 간다 했는데 그 다음날에 육일날에 어때요? 정말 칠만 원을 찍어버렸죠. 그리고 목표가 상향해야 된다 그랬는데 어제 어떻습니까? 어제, 어, 십 퍼센트 이상 뭐예요? 급등이 나왔죠. 어, 십 퍼센트 이상, 어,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현대로템 잠깐 봅시다. 자, 현대로템이잖아요. 보시라고. 우리가 이, 이날 알려드렸죠. 여기 주-, 오일날 추천드렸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육일날에 파셨어도 십칠 퍼센트, 어제 파셨으면 어때요? 거의 한 이십팔 퍼센트 챙겨갔네요. 맞죠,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급등주를 드리고 있는데 왜 안 받아가시냐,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 나도 이건 놓쳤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뭐예요? 공일공, 어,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보내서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받아가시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날 받아갈 종목, 올라갈 종목 받아가시면 좋지 아니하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야, 이거 운으로 하나 맞춘 거 아니냐 그러시는 분들 계실 수 있죠. 그게 아니죠. 두산에너빌리티 이월 삼일날 말씀드렸는데 다음날 바로 올라갑니다. 삼십일일날 말씀드렸던 엠케이전자 이월 삼일날 십팔 퍼센트 바로 가죠.
네이버 로보틱스 설 명절에 말씀드렸잖아요. 삼십일일 날 어때요? 올라갑니까? 안 갑니까? 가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급등해 버립니다. 한화오션 어때요? 일월 이십이일인데 한화오션 어때요? 삼십일일 날 보면 어, 신고가로 가버리잖아요. 지금 육만 넘었잖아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십삼일인데 어때요? 아니, 칠 퍼센트씩 가버리잖아요. 에이치피에스피 이십삼일인데 어때요? 다음날에 급등한다니까요. 맞죠? 어, 제주반도체 이십 일 언급드렸는데 이십삼 일 어때요? 급등합니까? 안 합니까? 하잖아요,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 이십일일 날 말씀드렸는데 다음 날이잖아. 바로 다음 날 급등합니까? 안 합니까? 하잖아요. 어, 받아가시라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게 이십 일에도 저희가 수익을 만들어냈는데 추천주, 매수가, 비중, 목표가, 사유, 손절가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알려주는 데가 있습니까? 그것도 무료로, 무료로 말입니다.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보내서 받아가시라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하나마이크론도 우리가 십이 점 오 퍼센트 냈는데 삼성중공업 신고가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보시라고. 십사 일인데 십오 일 날 어때요? 급등합니까? 안 합니까? 하잖아. 바로 다음 날이야. 다음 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십이월 달, 일월 달에도 뭐요? 아니, 계속 수익을 만들어 왔다니까요. 거짓말이 아니라니까. 어, 맞죠? 그런데 왜 아직 이거를 보내시지 않느냐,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뭐요? 월요일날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에이치엘비에 대한 이야기 해봅시다. 사설이 많이 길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음. 자, 에이치엘비인데 요 에이치엘비 뭐예요? 리보세라닙, 카넬리주맙, 어, 요거 어떻게 해요? 간암 일 차 치료제 A, 어, 뭐예요? 에프디에이 지금 현재 통과하느냐 마느냐 그 기로에 서 있잖아요. 맞죠, 여러분들? 어, 여기에 서여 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어, 이게 지금 보시면 알지만 이 뭐죠? 리보세라닙, 카넬리주맙이 원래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이 굉장히 잘 됐죠. 그래서 에프디에이 신청을 합니다. 자, 신청을 했고요. 여기 주가 급격하게 올라온 이유가 뭐죠? 신청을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 이제 올라왔을 때 어떤 얘기합니까? 어, 여기 이제 대표가 그런 얘기합니다. 진양곤 회장이 뭐라고 합니까? 구십구 퍼센트의 자신감. 이래가지고 주가 급등했습니다. 아니, 대표가 자신이 있다는데 구십구 퍼센트 장담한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냥 미친 듯이 산 거죠. 그러면서 주가가 십이만 원을 넘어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때요? 뚝 떨어집니다. 왜 떨어집니까? 바로 에프디에이에 통과가 되는 게 아니고 보류가 됩니다. 보류. 어, 어, 거절은 아니고요. 보류입니다. 왜? 어, 카넬리주맙에 문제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문제? 실사를 제대로 못했다라고 하죠. 왜?
어, 중국의 항서제약에서 만들었어요. 맞죠? 항서제약에서 만든 이 중국이 당시에 뭐예요? 코로나 봉쇄령이잖아요. 그래서 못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어, 됩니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어, 여기 보시면 오만 원에서 다시 우상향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에프디에이의 뭐예요? 서류를, 음, 서류를 뭐예요? 빠르게 제출했기 때문이죠. 빠르게 제출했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 올라오는 겁니다. 맞죠? 제출하고 나서 주가가 다시 내려갑니다. 내려가지만, 어, 어때요? 요 왜 내려갑니까? 요게 이제 보시면 제출은 빨리 했어요. 그런데 뭐가 문제죠? 이게 클래스 A가 있고 클래스 B가 있습니다. 자, A로 가면 삼 개월이에요. 삼 개월. 그런데 B로 가면 육 개월이에요. 우리는 A로 갈 거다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상을 해왔었죠. 왜냐? 리보세라닙에 대한 평가가 워낙 좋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에프디에이의 결정은 조금 다릅니다. 클래스 B로 갑니다. 그래서 육 개월에다가 플러스 알파 뭐가 붙습니까? 어, 여기에 이제 그 검증 요소가 증가합니다. 검증 요소가 커진다라는 거예요. 이 검증 요소가 커지면서 뭐 어떻게 됩니까? 어, 주가가 뭐예요? 여기서, 어, 여기서 이제 그 급락했죠. 근데 이제 최근에 다시 올라가고자 하는 이유는 이제 드디어 뭐예요? 마감일이 가까워 온다라는 것이죠. 제가 알기로는 삼월 이십일인가 아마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십사일인가 아마 그렇게 알고 있는데, 어쨌든 삼월 중에 뭐예요? 마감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 최종 뭐예요? 어, 최종 실사까지 받았다라고 보면 됩니다. 에프디에이에서 세 가지 정도 지적을 받았어요. 요건 이제 미세한이라고 에이치엘비에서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중대한이 아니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중대한이 아니고요, 미세한입니다. 미세한. 음. 그래서 이 미세한 부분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미세한인데요. 맞죠? 어, 미세한인데, 어, 미세한 요소 세 가지라고 얘기를 했어요. 맞죠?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에 대해 가지고, 어, 뭐예요? 요거에 대해 가지고 그, 어, 미세한 세 가지, 어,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뭐죠? 에이치엘비가 벌써 제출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완해가지고 우리 냈다. 요 이야기를 현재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에이치엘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결국에는 에이치엘비 측에서는 요 미세한 부분도 우리가 해결했기 때문에 아마 그 부, 어, 아마 저기 뭐냐, 어, 해결했기 때문에 우리가 에프디에이 통과하지 않겠느냐, 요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 진양곤 회장의 자신감 요 이야기 하면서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 주식을 계속해서 좀 사고 있다, 뭐 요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칼티 치료제 뭐 이런 부분도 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것보다는요, 리보세라닙이 일단은 통과가 되냐 안 되냐, 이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라고 판단을 어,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에이치엘비 그 및 이노베이션도 에이치엘비의 자회사입니다. 여러분들 맞죠? 어, 그렇게 조금 어, 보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까지는 지금 뭔가 나온 어, 뉴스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뭐 다른 얘기는 없고요. 어쨌든 여기 어, 리보세라닙에 대한 부분이 있고, 여기다가 이제 내년까지 어, 세 가지 암종 이 적응, 어, 적응증을 목표로 좀 갖고 있다. 올해 간암, 성향암, 내년 상반기 담관암까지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리보세라닙은요, 간암 일 차 치료제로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성향 낭성암에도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요 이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담관암은 아직까지는 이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어요. 어, 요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여기 성낭암 같은 경우에는 요 리보세라닙 한 개만 썼을 때도 효과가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이죠. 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요 세 가지가 있고, 어, 미세한 세 가지에 대해서 서류까지도 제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뭐예요? 기다리는 것 뿐이다. 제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거를 샀다라고 하면 일단은 결과를 나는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뭐예요? 삼월 말까지 가져가시는 게 맞겠죠. 만약에 에프디에이가 통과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치엘비 급등합니다. 급등이 나와요. 한 번으로 끝날 급등이 아니고 이게 이십만 원 갈지 정말 삼십만 원 갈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로켓포를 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더군다나 리보세라닙 카넬리주맙인데 카넬리주맙이 조금 걸리긴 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취소됐을 때도 리보세라닙은 문제가 전혀 없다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카넬리주맙의 미세한 세 가지에 대해서는 이미 보완을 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나오려고 하면 이제 한 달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한 달을 못 기다릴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통과가 된다면 렉라자에 이어서 에프디에이를 통과하는 두 번째 약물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저는 통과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보는 게 어, 유럽 종양학회에서 계속해서 발표가 나오고 있고요. 최우수 논문, 베스트 하이라이트 논문 요렇게 자꾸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대장암 쪽에도 적응증이 어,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에이치엘비 계속해서 보유하는 게 맞고 정말 통과가 된다면 이거 대박 터진다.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한 달 넘게 갖고 있는, 있는 거 굉장히 뭐예요? 좀 지루할 수 있습니다. 자, 지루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보내셔가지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받아가셔라. 그 말씀까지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나가고 있으니까 또 참고해 주셔라. 그 말씀까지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런 것들, 어, 현대로템을 한번 보시면 되는데, 이런 거 왜 안 받아가냐. 우리가 여기서 또 사, 추천 나갔잖아. 오일날에. 이날 팔았어도 됐고 이날 팔았어도 됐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왜 안 받아가십니까? 놓치신 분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놓치지 말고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 보내서 월요일날 급등할 종목 받아가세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고요. 저는 내일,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